마이 하면 맨날 아 거기서 왜 안 들어가 이랬는데 오오오 뭐야 이거. 이야.
오늘도 최고의 무대 열정?
와 미쳤다 이건.
그냥 서 있어도 잔소리하기 없기예요.
이번에 마이 유저들에게 아주 기쁜 소식이 있죠. 네. <clears throat> 제작소에 들어가서 교환소로 들어가면 와 바로 구매할게요. 이거는 못 참아 진짜. 이야.
어서 가죠. 다음 스테이지로.
와 이거 미쳤다. 제가 이거 거의 한 달, 두 달을 넘게 기다린 스킨인데 와 쉣. 보관함 들어가서 보면
음, 음, 음? 지금은 디자이너가 아닌 아이돌의 사인이에요.
아 이건 못 참겠다.
<laughs>
바로 돌릴게요 그냥. 네, 돌릴게요. 나이스. 풀템. 일 등 해보자. 아이돌 마이로.
악보도 음표 없이 오선지만 있던 시절이 있는가 보죠.
아이돌 마이 스킨 키고 딱 그냥 마이 승률 이십 퍼센트 찍어주면은 완벽하겠다.
지켜보세요.
지금 승률 십구 퍼센트니까
제가 성장하는 모습. 바닷가에서 하는 공연인가요?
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
가보자고.
나쁘진 않네요. 그죠? 악보도 음표 없이 오선지만 있던 시절이 있는가 보죠.
뭔가 마이 대사가 뭔가 되게 많아진 느낌인데
저리 가요.
이렇게 운석 가자고?
지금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절 생나도 난 솔직히 너무 좋은데.
명상을 하면 새로운 영감이 떠오르기 마련이죠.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저리 가요.
아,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나 못 봤어.
많이 걸으면 다리에 알 배는데요. 팬이라면 용서해줄게요.
어, 이게 뭐야. 응. 사람 있어? 사람 있다.
같이 무대에 서려면 이 정도는 입어야죠.
크, 아, 이게 모션이 또 달라졌더라고요. 기존엔 그냥 다 미드였나 뭐 되게 이렇게, 이렇게 사인 같은 게 있었는데 이번에 마이 스킨 보면서 굉장히 이쁘게 바뀌었더라고요.
기껏 만든
나이스. 게임 컷?
피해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 오! 뭐였냐? 미쳤다.
불법 촬영은 사양할게요.
예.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미쳤, 미쳤어. 이번 판 일 등 각이야. 사람 있네. 음, 너 천재냐? 저기 사람 있으니까 여기 말고 여기 키워드 쓴 다음에 이거 먹는다는 판단을 한 거구나.
음,
너는 우주에 가나?
소박한 곳이네요.
아, 근데 이게 템을 뽑고 싸우면은 진짜 개 받을 수 있긴 한데. 야, 근데 왔다.
금지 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 따라와봐요. 저리 가요. 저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나이스. 나 이 키가 구리네. 잡아주냐? 잡았다, 잡았다, 이거.
환자들을 위해 공연한다면 언제든지 스케줄을 비워보세요.
나이스.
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너 강화해줄게, 내가.
같이 무대에 서려면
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는 입어야죠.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빨리 해라잉. 나 템 좀, 나도 템 좀 뽑아야겠다. 근데 이거 진짜 나도 내 컴퓨터가 안 좋아서 렉이 걸리는 거긴 한데 진짜 렉 걸리면 게임 손맛이 진짜 진짜 안 나긴 해.
사인이라도 해줄까요? 저리 가요.
뭐야, 미쳤는데? 나 이거 써도 돼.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오케이.
저리 가요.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오, 특별한 재료잖아.
와, 미쳤다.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너 이거 안 쓰냐?
특수 재료를 얻었네.
차라리 이게 낫지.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한 특수 재료를 찾았어.
뒤에 디자이너가
와, 미쳤다. 이번 판은 그 예전에 전설의 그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역시
유스티나 판이랑 비슷한데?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래?
양상이?
그 위에 올라서봐.
그 판은 거의 그냥 크레딧 이천인가를 공짜로 얻었었는데 이번 판도 비슷하네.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
뭐 하자는 거야 대체?
왜? 좀 늦게 할 수도 있죠.
영감과 창의성.
그냥 보이면
아이돌도 디자이너도 똑같아요.
우리 템이 템이 너무 좋다.
아, 목소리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템이
마이크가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미쳤네.
역시
템이 그냥 신이야.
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
저리 가요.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사인이라도 해줄까요?
아니 그냥 이번 판은 억바의 판이다 이건. 어?
헤이지? 야, 딜러가 지금 삼 커 떴는데 나는 지금 사 커야.
뭐 하자는 거야 대체?
환자들을 위해 공연한다면 언제든지 스케줄을 비워보죠.
개귀엽다니까 마이 이거. 뭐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데? 이게 뭐지? 춤 춰줄까? 이게 뭔 춤인지 모르겠네.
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전술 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야, 근데 사람 누구 온 거 아니야? 나 이 레벨이야. 이거 먹고 이거 가자.
불법 촬영은 사양할게요.
가보자고.
오메가야, 흡슬기 공격을 조심해.
왜 이 레벨, 이 레벨, 이 레벨이야?
학생이든 아이돌이든
그냥, 그냥 진짜 아무것도 쓸 수가 없네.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루미를 찾아 크레딧과 아이템을 획득해보자.
그냥 이거 똥이네, 똥. 쓸데없네, 그냥. 어, 됐다. 이거 먹으러 간 거 아니야, 이거? 루미? 진짜 그냥 우리 싸워야 돼, 이제.
루미가 가까이에 있어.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저리 가요. 강해져요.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겠죠?
아, 대충 존나 못해도 이기잖아.
겁니다.
비밀은
친구야, 마이 간다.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잘해줄 줄 알아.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터미네이트.
<laughs> 아, 개꿀잼이네, 게임.
저도 당하고만 있진 않을.
아, 근데 개 귀엽다. 와, 쉣. 그냥 이 아이콘부터 그냥 개 꼬림. 그냥 미쳤어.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겠죠?
이런, 라인
갖다 박자. 그냥 보이면 박아. 보박.
불법 촬영은 사양할게요.
어, 십이 킬인데, 야, 쟤네도 좀 세다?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강해져요.
아이돌이라면 학생들의 모범이 되어야겠죠.
얘네들은 만만해. 근데 쟤네들 좀 세다.
공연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언제나 안전이 최고로 중요하죠.
이거 안 넘어가지냐? 아, 이거 씨. 갈게, 갈게.
자, 따라와요.
야, 못 움직이게 막아.
강해져요.
그냥 마이 혼자 다 해. Q 피해주고, 아, 못 피했네. W 피해주고.
강해져요. 조심해요. 이 화면은 제 거예요.
그냥 막 못 막게, 못 가게 막고.
강해져요. 저리 가요.
궁극기를, 난 갈 듯?
이거 안 될걸요?
너가 잡아줘. Good.
이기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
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
누군가가 무대 중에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니, 이건 혈화구절편 가야지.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못 참지.
자, 남아있는 생존자는 단 두 팀입니다.
역량을 보았죠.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애매한 중거리 싸움보다는 들어가는 게 낫긴 하겠다.
분명히 말하는데 심하기만 해봐요.
선생님, 곧 최종 안전지대가 시작됩니다.
이게 완전 피 없다.
알았어요. 나가도 되잖아요.
나이스. 아, 빼요.
방금 엄청 위험했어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그대로만 갑시다.
강해져요.
잡았어.
강해큼은
지지. 이거지. Good. 잘했다, 저도. 네. 아, 이 칭찬 오랜만에 받네, 마이로. 마이 하면 맨날, 아, 거기서 왜 안 들어가 이랬는데. 오오오, 뭐야, 이거. 이야.
오늘도 최고의 무대였죠?
와, 미쳤다, 이건. 야, 스킨 잘 만들었다. 아니, 지금 마이 승률 이십 퍼센트 찍혔네? 그냥, 그냥 해야겠다. 아, 이십 퍼센트 찍어야지, 이거. 분들이 하면서.
입니다.
소리가 울려서 재밌네요. 마스크가 필요 없겠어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아, 그리고 이거 마이 루트 할 때 저거 먹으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먹어버렸네.
어우, 무대 울렁증이 도지는 것 같아요.
음, 까비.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악보도 음표 없이 오선지만 있던 시절이 있는 법이지만 있던 시절이 있는 법이죠.
일단 저긴. <clears throat> 싸운데 저긴? 야, 이거 노릴 수 있겠다 이거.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노리고 있을 거야.
어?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지 마라 이씨. 어디서 씨. 우리 이반님 먹으신다. 마시셔.
이 무대는 제 거예요.
알파가 나타났어.
여기 내 부대야 이씨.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저기 알파가 있어.
바닷가에서 뭐야?
조심해.
나쁘지 않네요. 이 무대는 제 거예요.
비밀 연구실에 들어가는
별 사줘야겠다 우리 팀.
학생이든 아이돌이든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
사인이라도 해줄까요? 방해
어.
시원할 저리 가요.
야, 빼야지.
없어요.
응.
누구든 제 위에서 방해되죠. 저리 가요.
굿!
분명히 말하는데 제 옷이 편하기만 해요. 저한테 따라와봐요. 빛이 부분이 나요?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죽어이. 어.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있네?
핫!
어, 야, 너 조심해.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됐습니다.
루미를 찾아야 해.
어, 좆됐다.
전술 지도가
루미에게 가면
이상인데요.
좆됐다.
아군을 살릴 수 있어.
이게 는 아닌 것 같네요. 팬이라면 용서해줄게요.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와, 씨. 예능 찍는 줄 알았네. 이동인데?
사냥권.
그치. 오.
방해돼요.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오늘 우리 팀 굉장히 좋은데요.
아, 아.
차가울 거야.
음, 음, 미, 미안해요.
네?
이 무대는 제 거예요.
그랬어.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 컨디션이 좋으려면 좋은 곳에 묵어야 하는데.
탈출했네. 어? 아닌데?
선수님, 누군가 탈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미쳤다.
이제 안전한 지역이 얼마 안 남았어.
관계자 외출이 금지라고요? 제 이해되는데요.
가야 할 곳을 알려줄게.
시켜서 하는 거지만 이런 게 왜 필요한 거죠?
차가울 거야.
나는 수업.
쟤 왜 한 명이야?
분명히 말하는데 제 옷이 상하기만 해봐요.
거센 파도처럼.
동선이나 멘트는 미리 외워둬야겠죠.
곧 최종 안전지대가 시작됩니다.
Good, 잘한다, 잘한다.
관계자 외출이 금지라고요? 제가 관계자인데요.
아, 씨. 아, 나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다.
어딜
해줘! 나이스. 친구들아, 너희들 할 수 있다. 오, 나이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해줘!
힘을.
사랑해. <laughs> 사랑해, 우리 팀. 아, 나 개 못했는데 이겼다. 엔딩 모션 두 번 보네. 이야,
오늘도 최고의 무대였죠? <laughs>
최고의 무대였다.